안녕하세요, 태지쌤이에요. 오늘은 엑스로보 삼 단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 단계 교재는 강렬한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요. 타이틀도 익스트림 에디션이에요. 부품 리스트가 있고요. 총 열 개의 로봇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는 주요 구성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먼저 디씨 모터 드라이브 보드가 보이는데요. 어? 이거 예전에 있었는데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. 기존에도 보면은 이렇게 디씨 모터 드라이브 보드가 있었죠. 근데 하나가 더 제공이 됩니다. 왜냐면 이 드라이브 보드 한 개로 두 개의 모터를 제어할 수가 있거든요. 지금까지는 모터가 두 개였기 때문에 이 하나를 사용했던 거고요. 이번 단계에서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모터가 두 개가 더 추가가 됩니다. 그래서 하나가 더 추가되는 거예요. 당연히 얘도 바로 얘 옆에 끼워주시면 되고, 주의사항이 있다면 이렇게 화살표 방향이 일치하도록 끼워주셔야 되겠죠? 다음은 모터가 두 개가 들어있고요. 그래서 총 모터가 네 개가 되었습니다. 앞으로 이 네 개의 모터를 동시에 동작하게 해서 강력한 힘을 가진 로봇을 만들 수가 있겠죠? 그리고 일 단계에서 봤던 바퀴 두 개가 더 추가로 제공이 되고요. 역시 일 단계에서 봤던 배터리 케이스가 한 개가 더 추가가 되는데요. 그리고 역시 배터리 네 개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따로 구입할 필요가 없어서 좋습니다. 그런데 이것도 일 단계에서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었죠? 그런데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거예요. 다시 씨피유 보드로 드-, 들어와서 여기 보면 육 볼트라고 되어 있죠? 왜냐면 이 건전지 한 개당 일 점 오 볼트짜리인데 네 개가 더해지니까 네 개가 있으니까 일 점 오 곱하기 사 하면 육 볼트죠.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 육 볼트에다가 연결을 했었어요. 배터리 케이스 하나를 이용해서. 자, 그런데 배터리 케이스가 이번에 하나가 더 추가가 되었죠. 그래서 그건 어디다 꼽느냐? 바로 여기 옆에 숫자로 보면 십이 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. 왜요? 배터리 케이스 하나에 육 볼트니까 그 육 볼트짜리가 두 개죠. 총 십이 볼트가 되는 거예요. 근데 현재 지금 보면 여기 플라스틱으로 하나 끼워져 있죠? 얘를 빼고, 그쵸? 이렇게 생긴 거 얘를 빼고 이제 이 위치에다가 하나를 더 꽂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나머지 부품들은 기존에 있었던 이런 프레임들, 그리고 추가 커넥터, 그리고 고무줄이 들어있는데, 고무줄이 들어있는 이유는 삼 단계 첫 번째 로봇이 라이플이라는 총을 모델로 한 로봇이거든요. 그래서 고무줄의 탄성력을 이용해서 발사되는 동작을 할 때 이 고무줄이 마치 총알과 같은 역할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서보혼 네 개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삼 단계 첫 번째 로봇으로 라이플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름 그대로 이 로봇은 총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손잡이도 있고요. 여기에는 고무줄을 발사시키는 방아쇠 역할을 하는 X키패드가 사용이 되었고요. 여기 위에 서보 모터가 있고 바로 이 부분에 고무줄을 걸 거예요. 그리고 고무줄의 반대쪽은 바로 여기 이 끝에 볼트가 살짝 풀려 있죠? 이 끝에 고무줄을 걸 겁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물론 삼 단계 로봇을 작동시키기 위해서 엠블록을 이용해서 삼 단계에 있는 코드를 업로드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버튼을 누르니까 이렇게 서보 모터가 이렇게 세워져 있던 서보 모터의 각도가 이렇게 뉘어지죠. 그리고 여기 엘이디에 불이 들어왔다가 꺼지고요. 자, 이때 모든 X키패드의 버튼들이 다 방아쇠의 역할을 하고요. 달라지는 것은 바로 멜로디의 음계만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실제로 종이컵을 놓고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엑스로보 삼 단계를 이용해서 아주 재밌는 로봇을 만들어 보세요.